자, 드라이브 준비. 손목. 자, 여기 팔 들어보자 한번. 가운데 와보세요. 팔 들어봐. 거기서 뒤로 넘겨봐. 그리고 앞으로 보내봐. 그렇지. 뒤로 넘겨봐. 안녕하세요. 그렇지. 뒤로 넘기고 앞으로 손목. 그렇지. 위로. 위로 다시 공빛 여기 있어요. 여기 저거.
아, 저기.
네네.
아, 감사합니다.
준비. 뒤로 넘기고 손목. 준비. 손목. 준비. 직선으로 잘 보내줘야 돼. 그지? 준비. 준비. 삐뚤어지죠? 그죠? 준비. 스윙. 좀만 더 앞으로 와보자. 그치? 삐뚤어지잖아. 그죠? 그렇지. 내가 얘를 이렇게 끌어와야 되는데 이걸 자꾸 그냥 바깥으로 밀어버리니까는 공이 바깥으로, 지금 모양은 이렇게 나오는데 공은 절로 가잖아. 준비. 이렇게 뒤로 넘겼다가 준비. 하나, 그렇지. 준비. 하나, 오케이. 지금 직선 잘 가지? 스냅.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쓴다는 느낌을 줘야지 얘를 당겨 올 거 아니야?
네네.
당겨 오면서 공이 정확하게 맞고 컨트롤이 돼가면서 직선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 포핸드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스냅이 이렇게 들어가야 공이 앞으로 쭉 나갈 텐데 자꾸 멈추거나 팔이 내려가거나 하면서 공이 자꾸 빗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내리면은 걸릴 것 같지만 차라리 얘를 멈추는 게 더 많이 걸려요. 여기서 차라리 딱 멈춰버리는 게 공이 더 밑으로 가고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게 차라리 더 앞으로 많이 가. 그러니까 스냅을 잘 써야 돼. 손목 스냅을 잘 쓰면서 치셔야 돼.
네.
다시 이제 가보자. 준비. 스냅 다시 한 번 더. 그러면은 가운데 안 맞으니까 또 좋은 소리가 안 나니까 다시 팔꿈치를 좀 공이 낮아도 그렇지. 다시 스냅 또 위에 맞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 했는데 여기 맞았어.
네.
그지? 그러면은 얘를 좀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팔꿈치를 좀 들어서 여기서 쳐야 되는데 자꾸 계속 내리고 다니면 안 되고, 다시 팔꿈치를 들어서 스냅. 다시 팔꿈치 내려버리잖아. 준비, 둘, 그렇지. 공이 낮으면 이걸 내리면 아무것도 못해. 낮으면 내가 내려가야 되는데 자꾸 이거를 내려버리면 아무것도 못해. 준비, 팔꿈치 잘 들어주고 스냅. 그렇지. 준비. 공격하는 데 있어서 팔꿈치가 자꾸 너무 떨어져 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지금도 팔꿈치 밑으로 떨어져요. 떨어뜨리고 치니까 자꾸 위로 붕 떠버리잖아. 좀 들어놓고 쳐야지. 이제 들어서 쳐야지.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준비. 스냅. 다시 더 빨리 채봐. 준비. 빨리. 에헤이, 뜬다, 뜬다. 다시. 안 뜨게 빨리. 또 위에 맞았지. 팔꿈치 올려. 팔꿈치 올려. 투. 다시. 팔꿈치 올려. 또 뜨자. 준비. 팔꿈치 올려. 뜬다, 뜬다. 더 눌러줘. 많이 눌러줘. 많이 눌러줘. 손목으로 눌러줘야지. 팔이 떨어지지 말고. 준비. 손목으로 눌러. 그렇지. 다시. 팔꿈치 올리고 백. <clears throat> 탕. 준비. 늦었지? 또 봐봐. 여기서 치잖아. 준비. 팔꿈치를 보내고 준비. 팔꿈치 올리고 스냅. 발 너무 많이 갈 필요 없어요. 둘. 공 넘어가 버리면 안 돼, 발이. 그렇지. 준비. 둘. 그렇지. 잘했다. 스냅. 그렇지. 투. 낮아도 그렇지. 낮아도 내가 내려가라고. 팔만 내리지 말고 팔이랑 라켓만 내리지 말고. 둘. 그렇지. 거기까지는 내가 자세를 낮춰서 칠 수 있어. 이거 여기는 드라이브 못 쳐. 그지? 근데 준비. 여기까지는 내가 낮춰서 칠 수 있는데 나는 같이 내려가니까는 못 친단 말이야. 얘는 들고 쳐야지. 준비. 둘. 그렇지. 준비. 투. 준비. 스냅. 그렇지. 잘했어. 투. 그렇지. 손에 힘을 좀 빼야 돼. 힘을 빼야지 되는데 여기 탁 멈춰버리잖아. 힘을 좀 빼야지 얘가 스냅이 채지는데 이 손에 힘을 너무 꽉 주고 있으니까 자꾸 여기서 멈춰버린단 말이야. 멈추니까는 보내기 위해서 뭘 써? 이게 지금 자꾸 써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손에 힘을 라켓이 날아갈 정도로는 힘을 빼면 안 되겠지만 라켓이 어느 정도 안 날아가는 선 안에서는 손이 힘을 좀 뺀 상태에서 스냅을 넣어줘야지. 너무 꽉 잡고 있으면 안 돼. 다시 밀리지? 그럼 빨리 갖고 와야지. 빨리. 더 앞에서 맞아야 돼. 더 앞에서. 더 앞에서. 빨리. 둘. 넘어가면 안 되고. 공이 지금 여기 왔는데 발이 여기까지 가잖아. 이렇게 치잖아.
아, 네네.
그죠? 거리를 맞추고 다리가 거리를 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쳐야지. 자, 한 번 더.
해주세요.
좌우, 좌우. 하나, 팔꿈치 또 올려. 올려, 올려. 팔꿈치 올려. 둘, 팔꿈치 올려. 너무 내리고 가. 지금도 내렸어. 둘, 넘길 때 팔꿈치를 올려서 넘겨볼까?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쳐볼까? 근데 넘길 때 팔꿈치가 내려가니까 그냥 칠 때도 팔꿈치가 내려가 있단 말이야. 넘길 때 팔꿈치를, 그렇지. 근데 거기서 이렇게 맞으니까 또 어떻게 돼? 떠버리잖아. 그럼 얘가 빨리 나와서 여기서 맞아야지. 나와서 여기서 맞아야지. 박자가 안 맞지? 더 서둘러야 돼. 서둘러야 돼. 그렇지. 그렇게 좀 서둘러야 돼. 둘, 팔꿈치 올려서 넘기고 빨리 나와. 그렇지. 투, 팔꿈치 넘기고 빨리 나와. 그렇지.
Two, 팔꿈치 빨리 넘기고 빨리 나와. 늦었어. 그거 봐.
근데 늦으니까 뜬다.
그래, 늦으니까 당연히 뜨지. 빨리. 준비. Two, 넘기고 넘기고 빨리 나와. 하나, 둘에 넘기면 무조건 늦어. 그죠? 왼발에 빼고 오른발 치기 전에 넘기고 이렇게 가야지. 근데 지금 보면은 거의 오른발을 찍으면서 넘긴단 말이야. 계속 늦어요. 늦으면 답이 없지. 그리고 지금 제가 공을 빨리 주는 게 아니죠. 가서 쳐 못 쳐?
쳐요.
치지. 그러면은 칠 수 있는 타이밍이야.
네네.
근데 내가 자꾸 이게 뒤로 갔다 나갔다가 늦어. 라켓을 뒤로 넘기는 백스윙이 늦으니까 나오는 팔로우 스윙이 자꾸 늦단 말이야.
네네.
준비. 3. 준비. 빨리 넘겨. 훅도 또 늦어. 그것도 늦은 거야. 2. 준비. 넘겨. 그렇지. 자, 손목 채야지 근데. 2. 준비. 빨리. 둘. 시. 2. 준비. 하나, 둘. 준비. 2. 팔 나가고 나가면서. 그렇지. 2. 준비. 넘기고 내보내. 그렇지. 2. 준비. 넘기고 내보내. 좋았어. 차라리 걸려도 그렇게 쳐. 준비. 소리가. 그렇지. 아까 하나는 걸렸던 거는 빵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나가잖아. 그게 좀 자주 나와야지. 이게 여기서 이게 또 늦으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맞는단 말이야. 얘가 좀 나가야지, 여기서 나가야지 스냅을 쓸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지금 나가기 전에 벌써 공이 맞아버린단 말이야. 이 공이 나한테 벌써 이만큼 들어와 버리니까 내가 조금 더 앞에서 맞아야지 내가 팔도 좀 나가고 스냅도 좀 나가고 그 나갈 수 있는 거리가 있는데 이 거리를 지금 못 맞추는 거는
이게 늦어서.
늦으니까 자꾸 이 너무 나한테 붙여놓은 상태에서 맞는단 말이야. <clears throat> 조금 더 앞에서 맞아야지.
물 한 모금만.
자, 스매싱 드라이브. 준비. 셋, 스매싱, 뒤꿈치 회전. 이것도 봐봐. 몸을 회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그러니까는 그냥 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서 시간을 만들어야지. 준비. 빨리 뛰어. 또 뒤꿈치 못 돌아가잖아. 준비.
진짜 빨리 뛰어.
둘, 셋, 스윙. 하나, 둘, 드라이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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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왼손 당겨, 힘있게. 둘, 도착해서 왼손부터 당겨. 왼손 당겨. 그렇지. 둘, 땅. 준비. 왼손부터 당겨. 왼손부터 당겨. 그래. 왼손 먼저 빨리 당기니까 그 다음 거는 자연스럽게 나온단 말이야.
뒤꿈치 돌렸어야지. 위치를 근데 찾아야지. 위치를 잘 맞춰서 가야지. 위치를 잘 맞춰서 가야지. 둘, two. 위치를 한 방에 땅 찾아 들어가고. 그렇지. Two, 준비. 위치를 한 방에 잘 찾아 들어가고. <clears throat> 둘, 준비. 위치를 한 방에 잘 찾아 들어가. Nice. Two, 준비. 위치 잘 찾아 들어가서 들어와. Two, 준비. 위치를 잘 찾아 들어가. 하나, 둘, two, 준비. 왼손 먼저 당겨. 허리 회전. Two, 준비. 뒤꿈치 안 돌아간다. 준비. 뒤꿈치 돌려. 빨라. 준비. 셋, 스윙. 호흡 한번 하고. 자, 드롭 스매싱이야. 드롭. 셋, two. 둘, 셋, 스매싱. 뒤꿈치 회전. 앞으로 많이 나오면 여기 가기 힘들다. 다시 드롭, two. 이러면 이렇게 때리지. 그죠? 아니, 이거는 못 봤지. 드롭을 잘못 쳤어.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쳤잖아. 여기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그지?
아, 걷어 올리게 쳐요.
그지? 그러면 거기서 지금 너무 세게 친 거죠? 살살 쳐서 제 앞에 떨어지게끔 쳐야 돼.
네.
제 앞에 떨어져야지 제가 이렇게 언더 칠 거 아니야. 준비. 제가 움직여서 지금 때린 게 아니야. Two, 준비, 준비.
아이고.
셋, two. 이거 봐. 저를 넘어가 버리잖아. 그지? 제 앞에 떨어져야 돼. 살살, 살살. 너무 세게 휘두르지 말고 살살 건드려. 이거 봐. 다시 살살 건드려. 살살. 살살. 그렇지. 자, 에이, 스매싱, 스매싱.
아, 나도 스매시 치고 싶다.
기다렸다가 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살살, 더 살살, 더 살살, 더 살살.
살살살. 살살.
Two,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뒤로 좀 더 가고.
네. 아, 이쪽인데.
자, 다시 한 번 더. 셋, two, 준비. 기다렸다가 허리 회전. 둘, 셋, two. 길어, 길어. 셋, two. 그렇지. 쭉쭉쭉 가서. 둘, 살살. 쭉쭉쭉쭉 가자. 뒤꿈치 회전해서. Two.
둘, 셋, 앞으로 멀리. 셋, 투. 뛰어, 뛰어, 뛰어. 걸어 다닐 시간 없어.
뛰고 있어, 여기.
걸어 다니는 것 같은데.
아니.
<laughs> 걸어 다니는 것 같은데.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반대. 여기는 스텝이 나가는 거는 불편하지만 스매싱 치기는 차라리 여기가 더 나을 거야.
네.
여기는 스텝이 나가는 거 편하지만 스매싱 치기가 좀 불편해지는 상황이란 말이야. 다시 드롭 스매싱.
네.
둘, 셋, 투.
그리고 맙소사.
다시 드롭. 셋, 투. 다시 셋, 살, 살.
살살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선생님.
맞아요. 살살이 더 어려워. 셋, 땅. 세게 때리는 건 그냥 드립다 네트에만 안 걸리게 세게만 치면 되는데 살살은 멀리 가도 안 되고 너무 떠도 안 되고 그것도 조절을 해야 돼.
네.
너무 약하면 또 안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는 살살 치는 게 더 생각할 게 많아. 준비. 더 어려운 기술이야. 생각 살살 치는 게. 이러면 두드려 맞겠지.
이봐.
빗 맞으면 안 넘어와. 셋, 살살. 안 돼.
너무 어려워.
셋, 투, 나이스. 셋, 투, 셋, 스윙. 나이스, 좋았어. 셋, 투, 셋, 쭉. 준비. 준비. 허리 회전. 스냅, 스냅, 스냅.
네.
셋, 투. 너무 길어요.
이겼어.
제 키를 넘어가면 안 되지. 앞에 떨어뜨려. 허리 회전. 멀리. 골반이랑 어깨 더 돌려서. 나이스. 둘, 셋, 쭉. 그럼 봐봐. 이렇게 돼 있을 게 아니잖아. 그지?
여기서 쳐야 되는데.
그지? 이 위에서 스냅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다 떨어져서 지금 라켓 손목도 안 쓴 상황이란 말이야. 스냅 해줘야지. 스냅. 손목 스냅 해주고. 준비 쭉 가. 안녕하세요. 뜨잖아. <laughs> 그럼 공이, 아니야. 공이 조금 떨어져서, 그지? 너무 위에 있는 공을 치니까 뜨니까 이 공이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쳐야지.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네.
너무 급하다, 이거.
제가 우리 동네 클럽을 배웠거든요, 선생님.
네.
일주일에 5일인가. 그 여기 6일째야.
너무, <laughs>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헬스장은.
와. 1시간 하고 1시간 하고.
<laughs> 너무 무리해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근데 거긴 게임만 하잖아.
재밌지? 그치?
아, 근데
거기도 레슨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거기 자리 없어.
자기도 자리가 없어. 헬스장?
자리가 없어.
자리가 많이 없어. 다들 준비. 셋, 투, 나이스. 차라리 떠도 이렇게 와야 더 눌러주고. 셋, 살살. 이거 봐. 이러면 두드려 맞아. 위. 투, 그렇지. 몸에 회전. 빨랐어. 셋, 투, 준비, 허리 돌려. 여기서 라켓을 돌려서 쭉 나가야 돼. 라켓을 돌려서 쭉 나가야지. 셋, 투, 허리 돌려서. 투, 준비, 허리 돌려서. 나이스. 투, 몸에 회전, 멀리 멀리. 투, 다시 다시. 쭉쭉쭉. 위, 투, 허리 돌려주고 멀리 보내. 투, 이거를 멀리 보내지 말고 저거를 멀리 보내라고.
잘못 친 줄 알았어.
툭. 그치. 어떻게 보면 얘는 차라리 끊어야 돼. 여기서 정지시켜줘야 돼. 지금 여기서부터 나가는 힘이 있잖아.
네.
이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맞는 순간에는 살짝 정지가 돼야지 그 힘이 줄어드는데 이게 계속 나가버리니까는 공이 길게 가버린단 말이야. 하고 정지해. 다시 정확하게 맞춰서, 정확하게 맞춰서 정지. 그래. 몸에 회전. 저 생각보다 넘어가죠. 그래도 정지. 툭. 근데 여기서 정지가 돼버리면 포물선이 안 나와서 지금 네트에 걸리잖아. 그치? 여기나 여기에서 해야 돼. 근데 또 너무 제껴지면 또 어떻게 돼? 또 너무 떠버리니까. 조심. 자, 이번에는 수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제가 스매싱, 제가 이거 커트하고 드롭하면은 공이 짧게 떨어지니까 귀경 씨가 받기가 어땠어, 항상? 받기가 어렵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는 그게 높게 뜨더라도 짧게 떨어지면 생각보다 두드려 맞지 않아.
네. 아.
두드려 맞는 거는 길게 갔기 때문에 두드려 맞는 거야. 공이 길게 가니까 두드려 맞는 거니까.
앞으로 짧게.
그치. 준비. 뒤로 좀 가고 언더하고 언더하고 언더하고. 그럼 여기서 툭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제 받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죠? 다시 언더하고 쭉 준비.
아.
수비해야지 왜 나와 있어.
아, 또 언더 칠 줄 알았어.
언더하고 뒤로 좀 더 가야 돼.
네.
언더하고 3스텝 들어가. 땅 하고 하나 둘 셋 들어가. 셋 들어가야 돼. 오른발 왼발 점프로. 언더 시작.
쭉 하고 하나, 둘, 셋, 넷 해도 되는데 조금 더 빨리빨리 하셔야 돼. 준비. 쭉. 제가 치기 전에 자세가 잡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쭉. 오케이, 스텝 좋았어. 준비. 둘, 준비. 두. 그렇지. 또 간다. <laughs> 다시. 쭉. 다시. 준비. 투. 간다. 더. 쭉. 어디로 쳐. 쭉. 백핸드 받아, 받아. 받아서 안 치고. 준비. 세게도 안 치고 있는데 그냥 툭, 툭 치고 있는데 받아야지, 이 정도는. 쭉, 준비. 툭. 그렇지. 다리 움직여. 어디로 올려. 다시 준비.
155.
어디요?
155.
아직 멀었네. 155분 멀었어. 준비. 뒤로 가고. 둘, 셋, 쭉. 둘, 나이스. 둘, 준비. 준비. 쭉, 준비.
와, 받을 거야.
화이팅, 화이팅. 간다. 쭉, 준비. <laughs> 봐봐, 짧게, 짧게가 중요한 거야. 짧게. 더 떠도 돼. 높게 떠도 되니까 짧게 떨어지게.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도 받기 힘들다고. 그죠? 준비. 쭉, 준비. 투. 포핸드야. <laughs> 받아.
받고 싶다.
준비. 둘, 준비. 준비. 빨리 와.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세 개, 세 개, 세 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투, 준비. <laughs> 두 개, 헤이. 아이, 어디로 쳐? 다시. 잘 올려줘. 잘 올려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